자, 안녕하세요. 은둔고수의 엉클빈입니다. 자, 오늘은 혼자가 아니에요. <laughs> 오늘은 집사람이랑 같이 갑니다. 한동안 집사람이랑 같이 동행할 것 같아요. 택배가 지금 주간이 계속 되면은 뭐 규칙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즘에 불규칙적으로 자꾸 주간이 되다 안 되다 되다 안 되다 막 이러니까 시간을 딱 할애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이 붕 뜨기도 하고 해서 집사람이 집에서 그냥 저 안 할 때 짤짤이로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당분간 집사람 알려주면서 동행하려 합니다. 그리고 제일 난이도 낮은 오늘 신선 주간부터 뭐 인상 찌푸리지 말고 <laughs> 신선 주간부터 시작하려고 해요. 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은둔고수 엉클빈이 1대1로 이렇게 알려주는 게 진짜 영광인 줄 알아야 돼. <laughs> 신선 주간은 그 뒤에 보이는 저기 뭐냐 프레시백 있잖아요.
네.
저걸 말하는 거거든요. 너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네네네.
<laughs>
<laughs>
주간 배송이랑 뭐 틀릴 게 하나도 없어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대신 단가가 높고 부피가 크다. 뭐 비닐이 아니다 보니까 차에 들어갈 수 있는 양이 딱 정해져 있어요. 제 이 쏘렌토에는 50개에서 55개, 뭐 저번에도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 한번 치면은 한 6만원 돈 80개 할 때도 있어요. 간혹 80개, 50개에서 80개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80개 할 때는 또 방법이 있어요. <laughs> 한 차에 80개 싣는 방법은 있는데 이거 영상으로 좀 공개하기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이거는 나중에 개별적으로 <laughs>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시면은 여기 보면은 캠프마다 다 이렇게 먼저 와서 열 체크하는 거 있어요. 개별적으로 열 체크하시면 돼요. 이거 바코드 찍어서 열 체크하시고 위에 보시면은 그 입차 QR코드라고 있거든요. 이거 찍어야지만 스캔이 가능하니까 이거 찍고 스캔 찍어서 바로 짐 실으면 됩니다. 신선 주간도 똑같아요. 시간에 들어오면은 주간 배송 이미 물건 다 빠졌고 카트에 다 빠졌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신선 차 들어오면은 저쪽에서 짐 다 이렇게 구분해서 분류해서 카트별로 이렇게 나눠 놓습니다. 여기서 이제 할당한 거, 우리가 오늘 받은 게 401, 402 그렇게 A, B, C, D거든. 그거 찾으면 돼요, 여기. 자, 이렇게 카트 갖고 왔으면은 스캔 찍어야 돼. 똑같아. 그 할당 받은 거 내가 스캔 찍는 거 알려주니까 일단은 스캔을 찍어 봅시다.
아, 네. 네네. 아, 네.
어플 줘봐. 어플 줘봐, 어플. 자, 그러면 이렇게 할당 들어왔잖아. 지금 여기 일반 주간 입차 대기 이거 확정인데 취소됐고, 그 밑에 백업 신선 주간 시작 떴지.
네. 네네. 네.
자, 그럼 이제 바코드 그거, 지금 그거 누르고 저 위에 거 스캔 찍는 거, 그거 누르고, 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바코드에 찍으면 돼.
이거요? 네네. 찍어요?
찍어봐. 찍으면 뭐라고 떠? 스캔 성공이잖아.
아, 네.
스캔 성공.
응.
자, 성공하면 끝난 거야. 이제 이거를 배치를 싹 하면 돼.
아,
이제 스캔 다 찍었잖아.
네.
스캔 찍으면은 지도 어플 보면은 이렇게 쫙 나와 있지. 이게 오늘 할당 받은 데야.
네네.
여기. 그러면 이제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갈 건지를 미리 설정해야 돼.
네.
지도 살짝 확대해 봐봐. 지금 우리 캠프가 어디에 있지? 캠프가 우리가 이쪽에 있단 말이야.
네네.
그러면은 여기부터 가는 게 빨라.
네.
길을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가는 게. 그럼 이 집 여기부터 갔다가 여기 가고 여기로 마무리 지으면 돼.
네네.
오케이, 알았지? 그러면 여기부터 실어야 되겠지?
네.
여기 맨 마지막에 가야 되니까 맨 밑에 저 맨 구석에 있어야 돼.
아, 네네네.
그럼 여기 싣고 이 아파트 여기 싣고 그리고 여기 싣고 또 이 아파트 실으면 돼.
네. 음, 음.
자, 그럼 여기부터 한번 실어보자.
네.
잘하는데 혼자서. 역시. <laughs> 어? 은둔고수 와이프 아니랄까봐 잘하는데. <laughs> 자, 이렇게 꽉 꽉 꽉 꽉 꽉 실었습니다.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어우, 쿠팡차도 엄청 많네 지금. 마이 지금 딱 들어올 시간인가 보네.
아, 어, 끝났어? 알겠어. 내리면 전화해. 어,
어디 갔다 왔네?
편.
태어나왔다 벌써 끝났다. 3시구나 벌써.
응.
자, 이렇게 짐 다 실었고요. 지금 아까 2시 22분에 들어왔는데 지금 2시 59분이야. <laughs> 적은 양인데 참 영상 찍고 뭐 하나 보면 되게 오래 걸리네. 아무튼 신선 다 실었고 이제 배송지로 출발합니다. 경비실 호출하면 돼.
아,
그리고 경비실 호출해서 상냥한 말투로 네, 쿠팡 택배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알아서 열어줘.
아,
상냥하게 얘기하면 다 열어줘.
아, 꼭 상냥.
<laughs> 아니, 꼭 그런 건 아닌데.
<laughs> 네.
상냥하게 문 열면은 아까 짐 실을 때 차곡차곡 실었기 때문에 1동이 바로 나올 거야. 자, 그 1동의 몇 호 라인이야?
1호 라인이요.
1호 라인으로 돼 있어?
네.
그러면은 봐봐, 3601 1호 라인, 저쪽에 보면은 3, 4호 라인 있잖아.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음, 네.
1, 2호 라인으로 들어가야 돼. 그리고 어플 보면은 비밀번호도 있거든. 문 열렸다. 이럴 때 뛰어. 문 열리면 뛰자.
이런. 그럼 비밀번호 안 눌러도 돼. <laughs> 자, 10초 왔으면은 여기서 또 헷갈리면 안 돼. 여기 오른쪽이 1002호, 1001호잖아.
네.
주소 확인하고 넣어야 돼.
음,
그러니까 그거 오배송하는 경우가 있거든. 그러니까 몇 동에 몇 호인지 정확히 알고 배송하면 돼. 일단 놔봐, 일단. 집 앞에 놓으면 돼. 살포시. 자, 놓고 아까 그 어플 있지?
네.
거기 보면은 거기 보면 배송 완료 누르고 사진 촬영 그거 누르고 사진 그거 뭐라고 돼 있어? 거기 첨부하기. 사진 첨부하기 그거 누르고 그리고 배송 완료. 그럼 이거 끝이야. 이렇게 하면 끝이야.
음,
이제 그럼 이제 다음 집으로 가면 돼.
음.
우리 처음 와가지고 우리 지하에다 주차했잖아.
네.
지하 몇 층인지 기억해? 이거 보지 말고. 보지 말라니까, 씨. <laughs> 이미 봤잖아. 자, 모르는 경우가 많아.
응. 몰라요. 아,
내가 지하 2층에 세웠는지 지하 3층에 세웠는지. 엘리베이터 탈 때 아, 나 지하 3층에 샀구나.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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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시작했구나. 막 지하 2층에 내려서 차 어디냐 이렇게 헤매지 말고, 아, 내가 지하 2층에부터 시작했네?
아,
그 항상 인지하라고. 오케이?
네네.
알았어. 나 그럼 딴 집 가 있는다.
아, 안 돼. 한 번만 더.
이거 혼자 할 수 있어?
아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이렇게 걸어가 다니면 안 된다니까?
아, 뛰라고요?
뛰어! 뛰어야 돼. 이게 주간 배송이랑 <laughs> 비밀번호 기억해놨어?
아니요.
아줌마, 비밀번호 기억해놔야지.
응.
이렇게 이런 delay 시간이 있으면 안 돼.
1번에, 아, 잠깐만요.
거기 적혀 있을 거야. 자, 여기서 벌써 1분을 소비했어. 이게 쌓이고 쌓이고 하면 30분이라고. 이해됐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에이, 봐봐. 늦어가지고 지금 올라가잖아, 지금. 그 1분 사이에. 이러면은 이제 토탈 해가지고 몇 분을 허비하는 거야. <laughs> 아줌마, 몇 분을 허비하냐고. 이거 이렇게 돼버리면은 못해도 5분은 날리는 거야. 내가 뭐부터 확인하라고 그랬지?
여기가 어딘지.
그치. 지하 3층이야.
네.
B3층. 지하 1층 가서 차 찾으면 안 된다, 혼자 할 때. 그리고 똑같이 아까 거기 알려줬던 데 있지? 어플에. 그거 누르고, 누르고, 누르고. 그리고 찍고, 첨부하고, 배송 완료. 오케이. 그럼 끝. 급할 때 그냥 올 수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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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신없이 올 때가 있다고. 근데 요거를 확인하면 돼. 이 동에 2호 라인이 있고 1호 라인이 있고, 내가 3602동이 제대로 왔는지 1, 2호 라인에 제대로 왔는지, 아파트 엘리베이터 다 있으니까 이거 확인해서 보면 돼.
아, 1, 2 라인? 아, 네. 아, 아,
알았지? 그럼 오배송 없이 할 수 있을 거야.
아, 네.
지금 3시 58분. 저 아줌마.
이거 촬영하면서 하면 힘들 것 같거든?
네네.
일단은 후딱후딱. 신선이 여러분, 뭐 캠프마다 조금 다를 수 있겠는데 저희 캠프는 5시 20분까지 해야 돼요. 근데 지금 4시인데 1시간 20분 남았는데 뭐 충분히 가능은 하지만 조금 서둘러서 해야 될 것 같거든요. <laughs> 갑자기 너무 시간을 할애해서 알려줘가지고 시간이 조금 촉박합니다 지금. 그래서 좀 서둘러서 배송할게요. 아, 이거 알려주면서 신선 배송하려니까 또 시간도 많이 빼먹고 촬영도 해야 되고 쉬운 게 아니네요. 자, 뭐합니까? 지금 훈련병 뜁니다. 빨리 뜁니다. 뛰어야 됩니다. 고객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비밀번호 아니었습니까? 비밀번호 바닥바닥 내 외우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훈련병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거 뭐야?
비밀번호 오류 났습니다. 지금 고객님 기다립니다.
아니, 이거 봐.
서둘러야 됩니다. 뭔데?
뭐야, 이상해. 이거 뭐야?
왜 뭔데?
공룡.
경비실 호출합니다.
다시 하지 마.
<laughs> 화가 납니까 지금? 내가 얘기할게. 몇 동이라고 몇 호?
703호.
무슨 일로 어디 가세요?
아니, 쿠팡 택배 왔는데요. 지금 703호 가거든요.
근데 왜 비번 안 가지고 다니고 여길 누르세요?
비번을 안 적어주셨어요, 고객님이.
그 비번 가지고 다니세요. 여기만 열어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비번을 어떻게 갖고 다닙니까, 고객님? 훈련병, 비밀번호를 비밀번호를 주머니 속에 갖고 다니랍니다.
아, 시끄러워. 마키 얘기하시는 거 아니야?
여기 마키대요 아닙니다. 좀 뭔가 이상하지 않니?
어, 몰라.
자, 비밀번호를 주머니 속에 갖고 다니랍니다. <laughs> 자, 뛰십시오. 자, 뛰십시오. 뛰어야 됩니다.
제가 조용하면 할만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조용하겠습니다. 자, 놓고 빨리빨리 찍으십시오. 엘리베이터 문이 닫힙니다, 지금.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역시 내가 사전교육을 똑바로 한 게 효과가 있습니까?
네, 그거 영상 참 배송 영상을 많이 보고 해서 그런지.
아, 뭔가 익숙합니까?
네,
자, 뜁니다. 훈련병 뜁니다. 지금 이렇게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훈련병 뜁니다.
맞아?
뜁니다. 지금 빨리 뜁니다.
자, 다음은 몇 동입니까?
일동입니다.
자, 촬영하면서 뛰어다니는 게 더 힘듭니다. 자, 뛰십시오. 이제 또 뛰어. 비밀번호 외웠지? 내 차에서 외우라고 그랬지 내가. 다음 집 갈지 미리미리 봐야 된다고. 뛰십시오. 고객님이 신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비밀번호 몇 번입니까?
제가 한번 해줄까요?
아니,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안 하셔도 됩니다. 몇 층입니까?
4층.
14층. 알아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맛있는 거 사줄게 내가.
그대 숨소리가 더 큽니다.
내가 힘듭니다 지금.
왜?
네, 내가 더 힘듭니다 지금. 또 뛰어야 됩니다. 뭘 어딨어. 어디 길을. 차 저쪽에 있습니다. 빨리 타십시오. 아, 내가 더 힘들다 진짜. 아. 짐이 몇 개 없어서 금방금방 꺼낼 거 이제.
아, 네네, 그렇네요.
자, 비밀번호 외웠습니까?
아니, 이번에 없습니다.
아, 비번이 없다고?
네.
또 그 경비 아저씨가 또 비밀번호 갖고 댕기라고 또 얘기하는 거 아니야? 누르지 말고 903 눌러봐. 바로 그냥. 집 눌러봐. 눌러.
그러니까 뭐 하라고? 하라고?
아니, 그냥 누르라고. 잘 안 받으니까 그냥 바로 전화해.
그래?
그냥 바로 전화해서 알려달라고 해. 내가 얘기할게.
끊어.
쿠팡 택배 왔습니다. 쿠팡 택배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누릅니다. 왜 갑자기 내가 들고 있습니까 지금? 누가 내가 들게.
내려놔.
다 왔어. 여기야 사고라인. 놓고 보고 찍고 뒤돌아서 다시 뛰고 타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너 지금 망설이고 있지. 어디로 가야 될지.
일단 누르고 생각해보자.
일단은 지하 2층.
누르고.
자, 생각을 해봐. 우리가 어디로 왔는지. 내가 분명히 내가 이래서 내가 계속 엘리베이터 타기 전에 그거 먼저 확인하라고 그랬잖아. 지하 이럴 때 헷갈린다니까.
그러니까.
이제 보면 지하 1층 가서 네 차 찾고 있을 거야. 주간이랑 신선이랑 뭐 다 똑같아. 보면은 스캔하여 회수하기라고 이렇게 다 나와 있지.
네.
이게 프레시백 회수야. 그 집에 들어가서 프레시백 회수하는 거야. 개수 보면은 몇 개야?
두 개.
2개 나와 있잖아.
응, 응, 응.
주간도 그렇고 신선도 그렇고 그 집에 가가지고 물건 내놓고 빈 껍데기 프레시백이 있는 거야. 그거 갖고 와야 돼.
갖고 오는 거야?
그거 갖고 와서 스캔 찍어서 나 이거 회수했어요 하면은 그 회수당 400원, 600원.
아.
내가 몇 층?
지하 1층.
지하 1층. <laughs> 지하 1층이야. 자, 여기 와 보면은 봐봐. 이렇게 있지.
네.
집에 두 개가 있어. 이게 회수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게 좀 아니야, 그거 냅두고 먼저 사진 찍어. 먼저 사진 찍고. 사진 찍고 나면 봐봐. 찍었지? 완료 눌러봐봐. 그럼 이렇게 뜬단 말이야. 프레시백 두 개를 회수하세요.
네네. 네.
그럼 스캔하기. 회수하기 눌렀지. 자, 그러면 이거 스캔 찍어도 되거든. 이거 봐봐. 여기 스캔 바코드가 있어. 근데 잘 안 찍히지? 자, 이거 프레시백 열면은 안에 또 있거든. 그리고 회수하기.
영어로 누르라고.
자, 일단은 배송 완료 눌렀고 마지막 집까지. 그러면 업무가 완료되었습니다. 몇 분이야 지금? 몇 분이야? 이거 좀 눌러줘. <laughs> 카메라 좀. 몇 분이야? 29분. 5시 29분에 <laughs> 일단 오늘 신선 업무 완료는 했습니다. 자, 오늘 마누라님
네. 네.
같이 오늘 신선 배송 46개, 뭐 몇 개 안 돼.
네. <laughs>
같이 해본 소감이 어떠십니까?
힘듭니다.
힘듭니까?
네.
자, 일단 오늘 고생 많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나이스. <laughs> 뭐 당연히 힘들지. 당연히 모르던 거고 안 해본 건데. 나랑 한 며칠, 일주일 좋다 그래. 일주일 같이 다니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 충분히. 근데 대신 하나 조건이 있다. 이거를 막 해가지고 돈을 벌겠다는 생각을 하면 안 돼. 이거 많이 하는 건 내가 다 할 테니까 당신은 운동 삼아.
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막 집콕하고 막 애들 보느라 힘들고 막 그랬잖아. 집에만 있었잖아.
네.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진짜 운동한다는 마인드로 이거 신선하면 돼. 주간은 양이 많아서 나랑 그냥 같이 다니면서 서서히 천천히 신선 주간 백업 같은 거 할 때 운동한다는 생각으로 많이도 받지 마. 40개도 처음에 무리가 될 수도 있어. 한 30개 정도만 일단 시작해가지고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목소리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많이 힘든가 보네 오늘.
<laughs> 아, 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처음으로 신선 배송하는 거 뭐 신PD가 없다 보니까 조금 촬영하는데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래도 열심히 보여드리려고 찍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